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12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410쪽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12절입니다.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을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의 전쟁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여자와 붉은 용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게 되죠. 사도 요한은 이 여자와 붉은 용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여자는 해를 옷 입고 있었고 달을 발 아래에 두고 있었으며 12별의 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이 성도는 우리 믿는 성도들을 의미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서 해산하게 되었는데 이 아이가 누구냐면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아이였습니다. 이 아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붉은 용은 옛뱀 사탄이고 마귀인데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이 아이를, 예수님을 삼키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들려 올라갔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을 의미하고 붉은 용은 이 아이를 삼키는 것에 실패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사탄의 붉은 용의 패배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후 이 붉은 용은 여자를 공격하려고 하였고 여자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1260일을 머무르며 도망쳤다라고 저번 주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후에 7절에 보면 이 사도 요한은 하늘의 전쟁을 보게 됩니다. 7절에 보니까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누구와 누가 싸우냐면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 그리고 용과 그의 사자들, 이렇게 서로 용과 미가엘 천사장이라고 부르죠. 서로 대립되어서 싸움을 하게 됩니다. 이 하늘의 전쟁에서 누가 패배하게 됩니까? 8절에 보니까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용과 그의 사자들이 결국 패배하게 됩니다. 앞서 얘기했지만 이 사탄은 늘 공격을 하려고 하지만은 결국은 패배하는 존재로 요한계시록을 계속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붉은 용이 아이를 삼키려 했지만 삼키지 못했고, 오늘 7절에서도 하늘의 전쟁을 일으켰으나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에 의해서 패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결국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자리를 찾지 못하고 땅으로 내어 쫓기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이 큰 용의 정체에 대해서 9절에 밝히고 있는데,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붉은 용의 정체는 옛뱀이었다는 거죠. 옛뱀. 이 옛뱀은 누구입니까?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속이게 만든 그 뱀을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은 이 뱀은 본래 천사의 장이었다. 그렇지만 타락하여서 하늘로부터 내쫓기어 사탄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사탄이 다시 그 도전하는 거예요. 하늘에. 다시금 도전해서 하늘을 탈환하기 위해서 싸우나 어떻게 해요? 또 이기지 못하고 패배하여 하늘에서 다시 내쫓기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옛뱀은 물론이거니와 그를 추종하던 많은 사자들도 같이 내어 쫓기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내어 쫓길 때에, 사탄이 패배했을 때에 10절에 보니까 큰 음성을 듣게 됩니다. 어떤 음성이죠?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언제요? 사탄이 쫓겨났을 때에, 그 전쟁에서, 하늘의 전쟁에서 사탄이 패배했을 때에 뭐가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 권세가 나타났다라고 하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 음성은 우리가 저번에 살펴봤던 11장 15절에 나타났던 그 구절과 매우 흡사한데요. 11장 15절에 보면 어떻습니까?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세상 나라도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서 온 세상을 통치하는 통치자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옛뱀 사탄이 붉은 용이 쫓겨나고 결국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11절에 보니까 이 붉은 용을 이길 수 있었던 비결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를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붉은 용, 사탄이 쫓겨나고 패배하게 된 그 원인이 어디에 있냐면 첫 번째 어린 양의 피라는 거죠. 즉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붉은 용을 이겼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늘날 전하는 복음입니다. 복음. 이 복음으로써 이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 후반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이 말은 순교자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즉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던 그들로 말미암아 이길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죽어가면서까지 복음을 지켰던 그 순교자에 의해서 이 사탄 마귀가 패배했다라는 것이지요. 복음을 지킨 자들이 승리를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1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 붉은 용이 하늘에서 쫓겨났음으로 인하여서 하늘에 거하는 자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땅과 바다, 즉 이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습니다. 라고 하고 12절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전쟁에서 붉은 용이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도래했지만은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이유는 붉은 용이 이제 어디요? 이 땅에 내려와서 믿는 성도들을 괴롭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12절을 마무리하고 있거든요. 이는 앞에서 살펴봤던 붉은 용이 여자를 해하려고 한 것과 매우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붉은 용, 사탄이 성도들을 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예요? 자기가 남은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사탄이 이제 자기도 멸망할 것을 곧 알게 되는데 그날을 자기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도 이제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마지막 날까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공격한 건 실패했으니까 하나님을 믿는 그 성도를 괴롭게 하기 위해서 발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성도들을 향한 박해는 끊임없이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 하늘의 전쟁이 언제 있었느냐, 이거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하늘의 전쟁이 과거의 일이다. 과거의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예수님의 승천해서 승리하신 그 사건과 연결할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했을 때 사탄이 내어 쫓긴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지상교회를 사탄이 박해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까지 우리는 이 사탄의 박해에 굴복하지 않고 누구와 누구예요? 그리스도의 피와 복음을 지킴으로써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이 전쟁이, 하늘의 전쟁이 과거의 일이 아니라 먼 훗날 이루어질 미래의 사건이라면 마지막 먼 미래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직전에 이 사탄이 쫓겨나게 돼가지고 지상에 있는 교회를 괴롭힐 텐데 그때가 7년 대환란이라는 거죠. 이 하늘의 전쟁이 과거의 일인지 먼 이후에 일어날 일인지 우리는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중요한 것은 어쨌든 사탄은 교회를 믿는 성도들을 박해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박해의 이유가 자신들이 승리해서 박해하는 것이 아니라 패배했기 때문에 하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깐의 인내를 통해서 이 박해를 이겨낸다면 영원한 승리를 얻게 된다는 거죠. 반면에 이 사탄은 지금 막 박해를 하고 괴롭히지만은 결국 자신의 마지막 때를 자기도 알고 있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우리 교회에게 거해지는 박해와 환난이 더 심해질 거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날이 가면 갈수록 박해가 심해진다고 성경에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는가? 11절에 보면 이길 수 있는 비결 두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죠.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피를 마음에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죠. 그리고 사탄의 권세, 죄의 늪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피, 그 십자가의 그 보혈이 너무나 귀중하고 우리가 이것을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교에서는 매주 성만찬을 진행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이것을 진행하는 것이죠. 하지만은 매주 하니까 이제는 너무 의미가 없이 지나가 버리는 경우도 생긴다는 거죠. 그냥 예배 시간에 진행되는 하나의 행사 정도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좋은 기회, 매주 성만찬 하는 게 참 좋은 기회잖아요. 그때마다 예수님의 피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생각하고 감사하고 또 찬양하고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사탄의 박해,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떠올리는 것이죠. 두 번째로 무엇입니까? 이 복음을 항상 마음에 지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 이 복음을, 메시지를 우리 마음속에 늘 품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기 보면 순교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요한의 시대 때는 우리가 알다시피 많은 순교자들이 탄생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왜죠? 그들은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죽었거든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 믿는다고 얘기하면 감옥에 갇혔거든요. 아마 이런 질문을 했을 겁니다. 너 복음을 선택할 거냐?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할 거냐? 아니면 죽음을 택할 거냐? 예수님을 선택하는 게 죽음이죠. 예수님을 선택할 거냐? 아니면 그 외에 다른 것을 선택할 거냐? 예수님을 선택하면 죽일 것이다. 그때에 자기의 생명보다 복음을 더 소중하게 여겼던 그 순교자들은 복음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복음을 선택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들은 자신의 생명을 버렸지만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승리하는 삶을 살겠다는 거죠. 사탄이 패배한 거죠. 그냥 그 결정의 순간에 복음이 아니라 뭐예요? 다른 어떤 것을 선택했다면 누가 이기는 거예요? 사탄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을 우리가 얼마나 잘 간직하고 있느냐, 이 복음대로 살고 있느냐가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막 요한의 시대처럼 막 그러하 죽이고 하는 박해는 없습니다. 하지만 더더욱 교묘하게 우리를 유혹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사탄도 아는 것 같아요. 이거 피로써 무력으로서 굴복시킬 수 없다 라는 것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무력이 아니라 어떤 교묘한 방법으로 유혹하고 꾀는 거예요. 마치 태초에 뱀이 하와를 유혹했듯이, 아담을 유혹했듯이 이렇게 깨어 넘어간 것 같습니다. 어떤 세상의 노래, 어떤 영화, 드라마 이런 것을 통해서 알게 모르게 예수님을 부정하게 만들고 세상의 문화나 어떤 것들을 좋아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이 계속해서 교묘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요. 신학교니까 당연히 그 기숙사에 대부분은 신학생들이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물론 일반 학생들도 있었고 교회에 안 다니는 사람들도 있었지만은 대부분은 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기숙사가 저녁 10시만 되면 청소하는 시간을 갖거든요. 청소를 하면 라디오 저기 방송을 기숙사 내에 있는 방송을 통해서 음악을 틀어줘요. 신학교니까 찬양을 틀어줄 것 같은데 찬양을 안 틀어주고 세상 가요를 틀어주는 거예요. 신나게 이제 청소할 때 힘드니까 신나게 청소하라고 틀어주는 거예요. 그때 제 마음속에 구절, 머릿속에 꽂히는 구절, 찬양이 아니고 세상 가사가 한 게 있었는데 영원한 건 절대 없어. 방금 전에 기숙사 예배할 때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왔으면서 청소하는 시간에 영원한 건 절대 없다는 가사가 나오는 세상 가사를 트는 거예요. 교묘하게 그걸 부르는 거예요. 또 노래 청소하면서 그 노래 아는 사람들 따라 부를 거 아니에요. 영원한 건 절대 없다고. 방금 전에 예배 시간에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해놓고는 지금 청소할 때는 영원한 건 절대 없다라고 또 얘기하는 이 모순된 상황 속에 우리가 놓여져 있다는 거죠. 우리가 알지 못하게 교묘하게 사탄은 왜 이렇게 한 입으로 두 말하게 만드는 그러한 교묘한 전략을 짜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탄은 패배했습니다. 이미 패배를 했어요. 그 패배의 그 결과로 우리에게, 믿는 성도들에게 박해가 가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이미 승리한 방법을 우리한테 가지고 있잖아요. 그것을 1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와 우리들이 전하는 복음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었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먼저 예수님의 피, 그리스도의 복음을 간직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마음속에 없으면 우리가 어떠한 환난이나 박해 또는 사탄이 주는 유혹, 게임이 있으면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께서도 새벽 시간에 말씀하셨지만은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예배가 실행되고 나서 10,000명인 교회가 시청할 때 그 10,000명이 시청해야 되는데 800명밖에 시청 안 한다잖아요. 나머지 9,000명은 어디 갔습니까? 어쩌면 그 800명만 진짜 믿는 자들이었던 거예요. 그 800명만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피와 복음이 있었던 자들일 겁니다. 나머지 9,000명은 그리스도의 피와 복음이 없는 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는 그리스도의 피와 복음이 있습니까? 있는 자들은 어떠한 박해, 어떠한 유혹, 어떠한 시련이 오더라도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 복음이 없고 그리스도의 피가 없고 그저 습관적으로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박해의 순간에, 시련의 순간에, 유혹의 순간에 넘어지고 쓰러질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복음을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의 전쟁에 의해서 이 붉은 용은 패배를 했고 하늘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로 땅에 있는 자들에게 핍박이 가해지기 시작했는데, 하나님, 우리가 이 핍박이 있다는 것을 알면 우리가 능히 대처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의 피, 그리고 이 복음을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것을 간직하지 않을 때에 어떤 교묘한 속임수와 유혹과 박해 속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가지고 있다면 어떠한 유혹과 속임수가 있더라도 우리가 유혹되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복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항상 간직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어떠한 박해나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하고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